이번 시간에는 팔 급 한자 여자 여자에 대해서 파자 분석을 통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형 풀이 방법입니다. 주어진 한자만을 가지고 최대한 활용해서 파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이 꺾이는 부분이 도랑견입니다. 도랑견. 그 다음 삐친별입니다. 남은 것은 하나 일입니다. 새 도랑이 있죠. 사람이 비춰져 있습니다. 여기서 모으면 도랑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모으게 되면 여자의 숫자가 많다. 빨래를 하거나 여러가지 뭐 채소를 씻거나 역시 도랑에는 여자가 많다는 거죠. 도랑에 비춰져 있는 사람을 모으게 되면 여자가 많다. 여자 여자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 아들 자자입니다. 아들 자자를 파자 분석해 보면 마칠료입니다. 마칠료 하나 일입니다. 하나가 있어야만이 마친다는 거죠. 그것은 뭐냐? 아들이란 얘기입니다. 과거에는 여자들이 아무리 많아도, 여자 자녀 숫자가 많아도 아들 하나 놓기 위해서 열 명, 열두 명을 놓았죠. 지금은 이해가 가지 않지만 과거에는 남아 선호 사상, 그렇죠? 그래서 하나가 있어야만 마치는 것은 아들이란 얘기죠. 아들이 놓을 때, 아들 하나를 놓기까지, 놓기 전에는 계속 놓을 수 있는 만큼 놓는다. 그래도 아들을 놓지 못하면 첩을 들이든가 아니면 본처가 쫓겨나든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. 본처가 쫓겨나는 경우는 통상적으로 자녀가 없는 경우겠죠. 그래서 연결하면 여자가 되겠습니다. 지금 풀이하는 학습 방법은 이천이십사 년 현재 시점에서 주어진 한자만을 가지고 학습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. 도랑견자입니다. 도랑견.